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또 오셨네.
오늘 또 이 층에, <laughs> 예.
<laughs>
오늘 또 이 층에서, 어, 또 이렇게 바로 그냥 만났는데, 어, 차가, 어우, 저번하고 또 확 틀리네요.
예. 네, 예.
저번하고 또.
어, 예, 우리 이제 영상에 이제 나가신 그 영상을 보고 이제 사전 예약들 많이 이렇게 하셔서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그래서 이제 사전 예약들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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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사전 예약 받은 거죠?
사전 예약 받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 가지고, 예, 예, 기존 차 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오신 것도 있고, 음, 음, 어, 저번에 사전 예약 이제, 이제 영상으로 하시고 난 이후에, 어, 이제 계속 연락이 와서, 어, 이제 그 사전 예약 이제 받은 거, 어, 이제 그거 따라서 차도 구하고 이제 옵션 넣어서 진행하시는 것도 있고, 어, 상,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이들 뭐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오셔서 뭐 그냥 다른 이제 승용차라든가 이런 거 타고 오셔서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고, 예, 이렇게 갖고 이제 차까지 이제 구입을 딱 해드리고, 또 제가 책임지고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뭐 그런 모습 보고 또 이렇게 믿고 이렇게 맡겨주셔서, 음, 그렇게 또 여러 대를 또 작업할 수 있는 <laughs> 기회를 주셔서, 예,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어, 음, 음, 어, 어. 이 중고차 상사를 하시고 난 이후에, 어, 그 전에 됐지만은 또 많, 대수가 또 많아지고 문의가 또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예.
어, 그렇죠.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싼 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신형, 그죠?
음, 음, 아,
몇 년, 이 년, 뭐 삼 년 된 거, 이렇게 또 이제 뭐 마지막으로 이거 할랜다.
어, 그렇죠. 음.
<laughs> 자, 이제, 예, 그래서 이제 뭐 두 분류예요.
<laughs> 연세 있으신 분들.
예, 이렇게 이제 신형 이렇게 뭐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분들 계시고, 예, 연식 짧은 거.
음, 음. 신형이라고 뭐 십팔 년, 뭐 십구 년, 이십 년씩 뭐 그런 거.
그렇죠. 이십 년도까지 이제 이십일 년 마지막 모델 그런 거 이제 이, 사 년 된 거, 어, 찾으시는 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아예 싼 거.
마지막 모델. 음, 어, 음. 아예 싼 거.
예.
싼 거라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싼 거는 한 뭐 차량 가격 한 육칠백 정도.
<laughs>
예.
아, 뭐 천, 오, 뭐 육칠백에서 천만 원 사이면 대략 보면 되겠네.
어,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중, 중, 그러니까 상중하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네. 내가 예산이 요거니까 차는 요 정도 해주고, 뭐 천만 원 미만으로 해주고.
네. 어, 오히려 더 그렇게, 예, 그렇게 이제 저한테 알려주시면 더 편해요.
음. 아, 그래서 뭐 옵션도 이제 사장님이 그 안에서 필요한 거 위주로.
예. 근데 뭐, 어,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제 뭐, 뭐 모르겠어요.
음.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이렇게 비싸다고 이렇게 또 이, 이렇게 소문이 난 부분도 있어서 <laughs> 다음 달부터는 저희도 뭐 이렇게 엄청 싸게 이렇게 또 그런 파트를 만들어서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laughs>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뭐 세컨드 카로 이제 과하지 않게 하고 싶은 분도 있으니까.
어, 그렇죠. 예, 저희도 얼마든지, 예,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제품을 이렇게 조합을 하게, 싼 제품을 조합을 하게 되면은 단가는 확 내려갑니다.
음, 아,
이제는 저희도 이제 뭐 경매로 해서 차를 잡아오고, 어, 더 싼 그 차량 가격에 해서 뭐 저희 이제 회원님들이나 유튜브 보시고 오신 분들한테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힘을, 힘이 생겼으니까, 예, 그거를 또 이렇게 같이 또 공유할 수 있게 이렇게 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차를 또, 어, 어, 아, <laughs> 음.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그 상사를 직접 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검수도 또 하시니까 응?
네. 아, 그렇죠.
또 인력 팀이 있다고 그랬죠, 저번에.
네.
예, 사, 회사.
네, 저희는 이제 뭐 외주줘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항상 이렇게 상주하고 같은 팀이 있어서 뭐 차량 경매부터 그다음에 이제 뭐 경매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이렇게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진단평가 자격증을 가지고 보유하고 있으신 분이 또 가서 성능 점검을 받은 차지만 또 이 차적으로 또 우리가 이제 검수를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을 리포트화 해가지고 카톡이나 이런 메시지를 받아서 뭐 아예, 아예 이렇게 진짜 단계적으로 어 그런 뭐 시스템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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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어, 아, 어유, 그러면은 뭐 지금 뭐 이 안에 지금 몇 대 있는 거예요, 도대체?
네. 뭐 한 스물 몇 대 있고요.
<laughs> 아,
바깥에 한 일곱 대 정도 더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동시 <laughs> 작업은 한 스무 대 정도 이 공장에서, 안에서, 내부에서.
아, 어.
네.
그리고 캠핑카를 하게 되면 어쩌 기본 베이스가 된 차량이 중요하니까 그게 뭐 일 년 타다 끝낼 게 아니니까 이제 뭐 가격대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 차들을 이제 지금 중고차가 좀 계속 뭐 부동산도 아니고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신차가 너무 이게 오래 걸리고 비싸니까.
아, 맞습니다. 예, 이제 뭐 연, 뭐 연도가 이제 좀 있으면 이천이십이 년으로 바뀌잖아요.
예.
그러면 차가 떨어져야 되는데, 근데 뭐 반도체 부족이라든가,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핑 이런 이제 붐이 불어서 중고차도 많이 이렇게 없다 보니까 차는 안 나오고 중고차는 없다 보니까 이게 좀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은데, 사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건 많이 이렇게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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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가격이.
어, 어, 그렇구나.
예, 그렇게 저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이 좀 많잖아요.
네. 뭐 젊으신 분들도 오시고요.
예. 어,
연령대 이제 뭐 연세 이제 정년퇴임 하시거나 정년퇴임 앞두고 계시고, 어 뭐 이렇게 자영업 하다가 이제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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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그러면은 어차피 그 사장님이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고객들이 와서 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차 저번에도 말했지만 차 상태를 잘 보기가 좀 그러니까 그리고 상사가 좀 아 좀 이렇게 좀 대하는 게 뭐 예전하고 좀 틀려지겠지만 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그 어르신들 상대할 때 좀 이렇게 어, 좀 더 이제 받으려고 좀 이렇게 눈 가림하는 경우도 있고, 예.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그냥 뭐 그냥 설렁 얼렁뚱땅해서 뭐 넘어갈라 그러는 부분이고, 예.
설렁설렁 어, 어르신들도 이렇게 얘기하면 넘어가니까.
근데 그런 부분을 명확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검, 검수해서 예, 이렇게 차를 사셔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예.
음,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갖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희 또 요, 요청을 하셔서, 예, 저희가 이제 검수한 다음에, 예, 이렇게 뭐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금전적인 거라든가 이런 거 다 이렇게 텔레뱅킹을 한 다음에 저희가 확인하고 그 차를, 예, 끌고 오는 방법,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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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를 한번 가서 한번 볼 수 있나, 사장님 한번? 예, 예, 예.
어, 그럴까요?
어, 사장님.
네.
일 층으로 왔네, 이제.
<laughs> 이제 일 층으로 짠 하고 왔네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요, 요, 요번 이제 케이스는 영주에서 이제 뭐 아버님 이제 올라오셔서 사위분하고 같이 올라오셨거든요.
요 차. 음. 아, 경북 영주.
예, 예.
음.
사위분은 여기 안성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 예, 이렇게 오셔서 이게 전라도 광주에 있던 차예요.
아, 사인 안성. 음.
근데 이제 뭐 안 보고, 예, 그냥 성능 점검하고 그런 것만 이렇게 해서, 이런 케이스들은 좀 드문 케이스인데 막상 또 올라와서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검수한 결과, 아, 예, 이상 없는 걸로.
<laughs> 음. 음. 하고 유무. 아, 아, 아,
그러니까 특별한 케이스예요. 그냥 오셔서 당일에 그냥, 예, 엔카 성능 점검 있으니까, 예, 예.
아. 당일에 그냥 뭐, 어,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보험 이력 다 볼 수 있으니까.
아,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요게 이제 신형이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 모델 이렇게 해갖고 이제 구입을 해서, 예, 요 아버님도 유튜브 너무 많이 보셔서 이제 유튜브를 안 보고 싶다.
어, 그렇죠. 음. <laughs>
<laughs> 더 이상 이제 이거 이제 차 구입했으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소풍하고 또 좋은 인연 돼서, 어, 우리 소풍을 또 한, 한 이 년, 삼 년 이렇게 보신 것 같더라고요.
아, 음, 음. 아, 아, 이, 삼 년 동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구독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그냥 이렇게 딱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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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어, 그 열성, 그 또 구독자, 아, 또, 어, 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이제 또 이렇게 오셔서 반가워 해주시고, 예, 이렇게 해서, 어, 좋은 차 구해서 이제 저희가 작업까지 이제 해서, 예, 이렇게 지금 올라왔어요.
아, 어, 아, 오늘, 저- 오늘 바로, 바로 올라온 거네.
탁송. 예, 오늘 해서 오늘 이렇게 차량 구입을 해서 속전속결로 이천십팔 년식인가 그럴 거예요.
아, 어, 이거 몇 년식이죠, 사장님? 이거?
예.
아, 이거 사륜인가? 이거 사장님?
예, 예.
사륜. 어, 십팔 년 사륜.
이천십팔 년.
아, 아,
예, 아마 이제 구월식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십일 년, 이천십구 년 아마 각자 할 거예요. 네, 자세한 건 이제, 예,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네네, 이렇게, 예, 해서 이렇게 차량 입고가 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오, 바로 와서 하시는 분도 계시다. 어, 음, 음,
아,
요건 뭐 이렇게 좀 또 안에 뭐 단열 작업을 하시군요.
예, 이쪽 분 거는 이제 뭐, 예, 예, 예.
예.
송도에서, 예, 저희 소풍 또 이렇게 보고 오셔서, 예.
아, 아, 송도.
사장님, 이거 차 잘 보고 계세요. 이렇게 이제 단열 작업하고, 이제 기본, 기본적으로.
<laughs> 그러니까 하네. 예. 아마 보실 것 같아요, 이분도. <laughs> 사장님도 자기 차 나온다고.
예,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뜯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레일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런 먼지라든가 이런 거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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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다 청소해가지고, 어, 방진 작업이라든가 이 외벽도 그냥 하면 안 붙어요.
청소하고, 음. 음,
예, 다 본드, 친환경 본드 작업해서, 예, 천장, 외벽 이런 거 다 작업을 해드리는 겁니다.
음. 아, 본딩 처리하고, 본딩 처리하고, 천장도, 어, 안 떨어지게, 딱 밀착되게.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이거 송도 사장님, 이건 영주.
그리고 네, 형도 사장님.
야, 이거는 또, 어, 양평.
<laughs> 요거는 이제 양평, 양평의 음, 아버님이죠. 예, 이제 차가 한 대 더 있어요.
예. <laughs> 다분님.
그랜드 스타렉스가 사륜이 있는데 그건 이제 농사일 쪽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이제 신형으로 해서 저희한테 의뢰해서 이게 아마 양천, 양천에서 아마 갖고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하시고, 어, 아, 음,
예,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인천, 인천, 예, 그 아라뱃길 거기 있는, 예, 예, 거기에서 이분도 저희 진단평가사 분들이 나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검수해가지고 온 거예요.
아라뱃길, 아, 음, 음, 다 사전 예약을 통해서,
예, 예. 이거는 이제 뭐 바로 여기 트렁크 하나, 예, 이런 거는 이제 얘기가 된 거라서, 예, 우리가 이제 교환해 드리면 되고 서비스 차원에서, 예.
어, <laughs> 아, 요건, 음,
요거는, 예, 고향 그 삼송, 예, 예, 삼성동에서 이렇게 오셔서, 예, 이렇게 이제 해, 해서 우리가 이제 좀, 예, 예, 이렇게, 예, 우리가 좀 보는데 도움을 드렸어요.
삼, 아, 고향 삼송. 음, 음, 이것도 사전 예약 다. 음,
예, 이분은 직접 가시다가, 예, 구매하시고 계약하셔서 그다음에 차는 이제 저희 쪽으로 입고 하신 거고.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 상사를 갖고 있고 그런 이제 캠핑카를 하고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이 있으니까 그 딜러라든지 차를 매입할 때 어, 그런 어떤 이제 어떤 말이라든지 예, 그런 이제 업자 대 업자로서 얘기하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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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렇죠. 예, 예, 예. 상사라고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면 또 친절히, 아, 이거는 깨끗하지만 또 밑에가 안 좋다, 하부가 안 좋다, 이렇게 하고 또, 예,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도 뭐 헛걸음 안 하고, 예, 아주 뭐, 예, 아주 <laughs> 좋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좀 이실직고 얘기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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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거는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전라도 광주 아버님 건데, 이제 아버님 이제 커스터마이징으로 아버님 원하는 대로 해서 시간이 이제 조금 지체가 됐어요.
음, 아, 어, 어,
지체가 됐는데 아버님, 광주 아버님 여기 앞에 거 나왔으니까, 예, 이제 뒤에 거 이렇게 해갖고 얼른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아, 수전.
<laughs> 네, 네, 네.
이것도 보시고 계속 또 이제 전화 오겠네.
아, 예. 제가 이제 사진은 이제 어저께 앞에 거 다 나왔다고 보내드렸더니, 아, 고생하신다고 될 수 있으면 좀 빨리 좀 부탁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예, 아버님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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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영상 보시고, 예, 전화 주세요, 아버님.
<laughs> 예.
<laughs> 네.
계속 어, 진행하고 계시고. 어,
예, 요거는 이제 수원에서, 예, 이렇게 오셨는데, 저는 뭐 이렇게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 수원 다 하시네. 음, 아, 음, 음, 했으니까.
내가 써놓고 하진 않고, 일단은 다 이렇게 제가 상담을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타업체 가려다가, 예, 한번 또 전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저희랑 소풍 쪽에 또 인연이 되셨는데, 그 뭐 또 인연이 된 만큼 우리 소풍에서 제공하는 이제 기본 서비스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제공해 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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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아,
뭐 사모님도 만족해 하셔가지고 일단은 가시고 저희 쪽에 이렇게.
아. 그러니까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사장님 차도 이렇게 예약대로 또 거기에 맞는 거 잡아주시고, 뭐 또 거기에 맞는 또 서비스 차원에서 또 혜택도 드리시고.
예. 뭐, 그렇죠. 네, 네, 네.
음,
뭐 실질적으로 캠핑에 이제 필요한 이 기본 뭐 방진방음이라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예, 이제 뭐 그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니까, 예, 이렇게 또 너무 비싸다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예, 이렇게 해갖고 언제든지 오십시오.
음, 아, 음. 나름 뭐 마감이나 또 나름 구성이라든지 그런 게, 예, 또 사장님 스타일을 좋아하신 분들은 기다렸다가 또 오신 거고.
네. 그렇죠. 네, 네. 뭐 저희가 뭐 무조건 낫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희랑 이렇게 뭐 저희 제품이 마음에 드시거나 우리 이제 또 인지도 뭐 이렇게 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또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laughs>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네,
예, 또 이렇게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아, 어, 전 진짜.
이거는 이제 저희 전시차인데 그때는 마무리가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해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오산 롯데마트 분 오늘 오신다 그래서 안 오셨고, 그분이 일단 관심을 가졌고, 사시는 건 용인 사세요.
아, 어, 음, <laughs> 아, <laughs> 다 했다.
영상 보시면 사장님, 예, 이렇게 안에 한번 하고, 예, 전라도 순천에서 오늘 계약금을 이렇게 좀 다음 달에 오신다고 붙여준다 그랬는데, 사장님 제가 일단 계좌번호는 안 보냈어요.
어. 아, 아,
그냥 편하게 사모님하고 같이 오셔서, 예, 영상 보시면은, 자, 김 이사님 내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아, 아, 음. 어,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게 팝업 루프 있고 수전 있고 리무진 시트, 몰 트리밍.
보여주세요. 예.
어, 저도 이제 뭐 다 하네 이제.
외관도 한번 보여, 외관도 한번 보여주세요.
외관, 외관, 외관.
예, 예. 뭐, 뭐, 번쩍번쩍 하고요.
외관도 저기 막 반짝반짝하게.
그 다음에 십이 년식이고 사만 칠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예. 사만 칠천. 아,
저희가 뭐 갖고 와서 엔카 진단 받은 거 앞에도 있고요.
네.
예, 우리도 뭐 운행을 안 했던 차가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리고 어, 요 모델은 서울 이제 화곡동 아버님 출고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버님 어머님하고 자꾸 오셔서 뭐 이거 커튼 추가, 뭐 사이드백 추가, 밑에 하단 추가, 그래서 이제 출고를 못 하고 있어요.
음, 또 여기 <laughs> 화곡동 아버님. 음, 음, 뭐 추가, 뭐 추가, 어, 뭐 추가. 어, 아, 나갈 이렇게.
근데 요번 주에 일단은 뭐, 예, 이제 출고 예정이고요.
음, 알겠습니다.
예, 요거, 요 차는, 네, 한번 찍어주실 수 있겠어요?
또 이것도 있네. 어, 여기 팝업 루프.
요거는, 자, 광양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다 해 이제.
<laughs> 예, 예, 광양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오밴을 이 사장님은 이제 팝업 루프만 하고 싶다.
<laughs> 팝업 루프만, 어,
근데 이제 뭐 다른 업체에서 그것만은, 예, 뭐 왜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안 해주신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 소풍 쪽하고 인연이 돼서 이 층만 하고 일 층은 예, 이제 오밴이지만 저희 이제 소풍에서 진행하는 순정 마감 작업 있잖아요.
안 된다. 어, 음, 음, 아,
예, 그걸 하고, 예, 엠보장판으로 한번 딱 하고 운전석, 조수석 회전, 예, 그렇게 이제 전기 작업 없이, 예, 시트하고 이렇게 그렇게 마무리할 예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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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광양 사장님 보시면은 여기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뭐 지금 예, 여기서 다 소, 이제 뭐 출고 리뷰를 다 하시네.
예. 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예. 사장님 영상 보시면은 이거 사장님 차예요.
예, 어,
며칠 전에 왔었는데, 예, 아무튼 사장님 차니까 제가 마무리 다 되는 대로 사장님 뭐 이렇게 연락 얼른 드리겠습니다.
어, 어,
검사 받고.
예. 이건 아마 보실 것 같은데.
아, 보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좀.
<laughs> 예, 어, 내가 나오네, 내 차가 나오네.
<laughs> 예, 예.
예, 예. 어, 또.
요거는, 예, 이동식 사무실인데요.
아,
아, 요거는 이제 저희 전시차 시흥 백옷에서 이렇게 이제 사무장님, 사모님, 예, 타고 오셔가지고 저희 차를 이렇게 계약하게 됐는데, 요건 이동식 사무실로 쓰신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식 사무실 세팅해 놨고요.
아, 어, 음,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앞에는 의자가 없어요. 예, 의자가 없는데, 아, 저희 또 나무를 이렇게 마감을 해달래서 이렇게 전체 다, 예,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음. 아, 자기가, 어, 어, 그래. 아, 이렇게, 어, 어우, 딱 또.
네.
어, 진짜 오피스네.
네.
<laughs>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드문 사륜.
사륜, 어,
예. 그 내일 이제 원주 사장님, 저한테 전화 주신 사장님이 내일 일 끝나고 뭐 오신다 그랬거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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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사다 놓은 차를, 음, 저 차도, 어, 예, 예, 오, 아,
요 차도 보고, 그다음 예, 저 차도 일단은 보실 것 같아요. 원주 사장님 내일 오세요. 예, 여기 있으니까요. 예, 두 대는 못 사니까 이제 사륜도 저희가 여러 대 보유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요거는 예, 오밴, 아, 이제 허가가 다 나와서 이제 레일 깔아놓고 이제 마무리 중에 있고요.
음, 음, 어, 어,
그 다음에 요거 라운지, 예, 스타리아 라운지.
어, 이건 스타리아네. 어, 어.
이거 완전 뭐 순정 컨셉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아, 이거 완전히 깔끔하게 사무실로.
예, 이것도 이동식 사무실로 해서, 예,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음, 이것도 판매를 지금 전시도 하면서, 어, 사륜인가요, 이거?
어, 예, 예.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제 우리 전시차로 썼던 거라서,
이륜인가요?
아, 사륜입니다.
어, 사륜의 구, 라운지 구 인승을 사 인승으로 해서 이렇게 이 오피스
예. 네. 뭐, 네네. 일단은 저희가 개소세 없는 이동식 업무용으로 일단 허가는 다 끝내놓은 상태예요.
이동식 업무차. 음, 바로 그냥 끌고 가면 되겠네요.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저기 스타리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어, 요것도 이제 오면은 이제 사전 예약해서 이제 하신 분들은 음, 음, 음,
네, 예, 예. 뭐 상태는 뭐 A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알겠지만, 뭐 휠, 뭐 타이어, 뭐 이렇게 다 A급으로 돼 있고요.
음.
아, 다음에 <laughs> 뭐 많네요.
어휴, 몇 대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네, 요거는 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서, 예.
어, 이것도 이제 출고 준비하는가 보네, 이것도.
예, 이것도 이제 출고에 이제 뭐 마무리 중에 이렇게 있고요.
검사 받고 와서. 음.
예, 뭐 여러 대 이렇게 뭐, 예, 예, 되게 많습니다.
음, 또 있네. 아, 저기까지 가면, 어, 너무 많으니까.
예, 예.
우선은 이게 다 사전 예약으로 이렇게 사다 놓은 차에 대해서 고-, 선택을 해서 하신 것도 있고, 이제 원하는 이제 차종을 여기 없을 경우엔 이제 뭐 예산이 얼마다, 어떤 차종을 뭐 희망을 한다 그러면 사장님 그걸 알아서 그에 와주시고, 그리고 옵션 사항은 그 예산 안에서 어, 충분히 얘기하시고 결정하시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오늘도 뭐 좀 전에 전화 주셨는데 부산에서 이렇게 뭐 팔백만 원이면 좋겠다 다 해서.
음.
예, 뭐 좀 이렇게 세게 나오시더라고요, 아버님이.
아, 팔백 맞출 수 있어요? 아, 맞출 수 있어요?
예?
<laughs> 팔백에 맞출 수 있습니까?
어, 팔백에도 맞출 수 있는데 아버님한테 이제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laughs> 음,
아, 이 팔백에 맞추다 보면은 차량도 뭐, 예, 저거 하니까 아버님 그냥, 예, 면허가 또 이종이라서, 예, 그래, 오밴뿐이 안 돼요.
음. 상태가, 상태가. 음. 근데 구형 스타렉스 가야 되나? <laughs> 예, 아, 아,
오밴 근데 아시다시피 뭐 이십만 된 것도 막 시세가 막 나가잖아요.
그렇죠.
예, 솔직히 말씀드렸죠, 아버님. 어, 일종으로 이렇게 하시고, 예, 제가 한 천만 원 초반대 이렇게 되면은 뭐 진짜 쓸만한 차에, 예, 옵션 좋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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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쓸만하다. 예. 팔백에서 몇백 더 쓰시면, 음, 예.
네, 제가 보기엔 그런 게 나은 것 같아요. 암만 이렇게 상중하가 클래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도 그래도 뭐 하로 잡았을 때는 그래도 한 차, 차량 가격이 한 육칠백 정도는 돼야지만이, 예, 쓸만한, 예, 쓸만합니다.
음. 아니, 쓸만하다. 어. 십, 그, 이, 예, 십만 안에 돌아다녀야 되네. 십, 예, 십만, 십오만 전후로.
그렇죠. 한 십오만도 괜찮아요. 예, 자, 관리가 잘 된 차들은 진짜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어. 음, 근데 이십만 이상은 조금, 음, 쓰기 좀, 예.
예. 그렇죠. 이십만 이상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묻지 말라고 봐야죠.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 그럼, 그럼요. 물론 뭐 십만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차량의 뭐 컨디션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어, 인터넷상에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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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백, 뭐 구백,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네. 어, 있죠. 예.
그런 거는 스타렉스에서도 이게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까 하는 건데, 근데 이제 그 뭐, 진짜 뭐 우리가 봤을 때 그 스타렉스 말고 그 전에 그 뭐죠, 그 음.
네. 어, 그럼요. 네. 아, 구형 스타렉스?
뉴 스타렉스, 뉴 스타렉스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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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것도 해야지 뭐 할 수도 그 있는 데도 있는 것 같은데 차가 많지가 않잖아요.
네.
그죠? 그런 거는.
어, 그렇죠. 차가 많지가 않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저희는 뭐 구형 스타렉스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그랜드, 그래, 구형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 하시면 되는 거고, 저희는 그냥 스타렉스 기반이다 보니까 스타렉스만, 예.
예, 거기는 조금, 예, 많이 갖고. 음, 음, 예. 그러니까 사장님은 천만 원 한 초반대가 가장 그래도, 어, 이게 좀, 시-, 좀 이렇게 좀 쓸만하고, 어, 세컨드 카로도, 어, 차라리.
네. 뭐 실용적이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저희한테 이제 구입하는 거는 차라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뭐 중고차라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타다가 뭐 오늘 샀는데 내일 고장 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예.
음, 그렇죠.
그렇게 그런 거 다 감안하고 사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음,
저희가 도와드리는 부분은 뭐 최대한, 예, 뭐 이렇게 좀 뭐 쓸만한 차, 예, 문제가 없는 차,
음. 그러니까 너무 가격을 막 저가로 이렇게 막 쥐어 눌러서 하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근데 이제 사장님이 봤을 때 이게 그래도 원활하게 뭐 일, 이 년 탈 게 아니라 그래도 뭐 오 년, 뭐 십 년 이상도 뭐 바라본다고 하면 그래도 천만 원 정도 너-, 좀 초반 때는 가줘야지.
예. 어, 그럼요. 다 가능하죠. 예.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좀 그래도 뭐 안에 들어갈 내용도 좀 튜닝 내용도 들어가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정도는 돼야지만이 이렇게 조금 뭐 타고 맨날 뭐 보험만 부르다 끝나면 안 되잖아요.
어, 어. <laughs>
<laughs> 예. 그건 뭐 당연히 그건 제, 저의 생각이에요. 뭐 그게 잘못됐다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음, 음. 그렇죠. 뭐 업체들도 뭐 다 사정이 있어서 생각이 있어서 하겠지만 이제 이 소풍이 바라보는 입장에서 그래도 이 정도 선이 적절하겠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예. 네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렇게 적절한 캠핑카를, 예, 차량과 같이 그렇게 해서 다음 달부터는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음, 음,
뭐, 뭐 그런 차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무조건 전화 주세요.
음, 음, 음.
전화 주셨는데 사장님들 오셔야지만이 이게 해결이 돼요.
그렇지, 기저에.
예, 전화상으로는 어휴, 다 맞춰줄 수 있다 그래요.
응, 응.
예, 예.
<laughs> 그래.
천만 원 되냐? 어제 천만 원 있고요. 천오백만 원 있고, 이천만 원 있고.
음,
자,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전화상으로는 그렇게 뿐이 대답을 못 해요.
그렇죠.
예.
음, 왜 그러면 차라는 게 뭐 상태에 따라 가격이 다 틀리니까.
그죠. 세부 옵션을 뭐 어디 거로 쓸 거냐, 국산 거로 쓸 거냐, 그 밑에 거로 쓸 거냐, 그런 거에 대해서 다 틀린 거니까 그냥 네가 알아서 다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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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뭐 자신 있게 또 해줄 수는 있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laughs> 음.
예.
아, 그렇죠. 그래도 이것도 하나의 이동식 집이잖아요. 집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와서 어, 뭐, 뭐 몇십만 원짜리 가전제품도 아니고, 음, 그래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보고, 그리고 업체가 또 어떤 업체인지 사장님 그 공장 규모도 좀 보고 <laughs> 얘네들이 잘 할 수 있는 여전 시스템이 되는지 사후 처리도 한번 보셔야 되고, 예, 그래야 되니까 업체 방문은 필수다.
네. 아, 그렇죠. 네네네. 네.
어딜 가든지 간에. 예.
네, 뭐 여기가 꼭 아니더라도 업체 방문을 하셔서 뭐가 어떻게 들어가고 어디가 얼마고 그거를 정확히 알으셔야 돼요.
음, 음, 음,
다 해서 얼마는 없습니다.
음.
아버님 저희한테 그걸 원하면은 그냥 막 얘기해 드리는 수뿐이 없어요.
<laughs>
근데 저는 뭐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아, 아, 그렇죠.
예.
뭐, 그, 이, 그 제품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구입하는 거랑, 이게 그걸 없이 이렇게 뭐 믿고 맡기는 것도 좋지만 이해가 하고 구입하는 게 가장 서로가 사후에도 이렇게 뭐 불협화음이 없고 원활하게 또 이렇게 어, 또 이제 사후 처리하는 그런 게 가능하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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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려면은 차량을 이제 구입부터 어, 찾아가는 것까지 하려면 최소한 두 번은 얼굴을 뵈야 돼요.
음, 음, 최소 와서, 음, 음,
처음에 와서 차량 정하시고 옵션 정하시고 그것만 해가지고 차가 없어도 그냥 내려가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제가 다 알아서 네, 만들어 드려요.
그렇죠. 기존에 우선은 다 뭐 그 좀 사장님한테 어떻게 필요한 건 다 이해를 시켜드리고 이해를 하고 가셨으니까 차가 구해지면 그냥 차를 가져와서, 예, 그 사장님이 막 후다닥 이제 뭐, 어, 그,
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거기서 이제 뭐 저희 안에 들어가는 부분은 뭐 다 마찬가지 저희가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중고차를 사게 되면은 그 서비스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예.
거기 안에서 보장받을 건 보장받고, 그 다음에 뭐 저희 차를 사면은 뭐 서비스만 보장 그런 게 아니에요.
음, 음,
소모품까지도 제가 뭐 해서 뭐 진짜 나가는 배터리까지도, 예, 그렇게 여러 번 뭐, 어, 뭐 이상적인 것도 제가 해드린 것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은 아까 이제 말했던 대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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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라든지 차량 이제에 대해서 첫 번째 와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차가 구해서 다 만들어지면은 출고할 때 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두 번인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대신 차량 구입하는 거라든가 뭐 그런 거는 아버님들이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두 번.
그거는 제가 책임지고, 예, 예, 중간에 이제 다리 역할을, 예, 이렇게 해서 원활하게끔.
음. 사장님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 번거로움을 덜어주시는 거고. 음. 음.
이거 차 구하는 것도 일이거든요. 한번 이렇게 발품 팔고 뭐 하고 그러면은 그냥 맥 빠져버려요.
그렇죠. 상사, 어. 상사는 실갱이 하고, 어, 그렇죠, 그렇죠.
맥 빠져서 이제 여기 오시면 아버님 튜닝 견적 그러면 야, 알아서 해라 너.
또 맥 빠져. <laughs> 예.
<laughs> 예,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어찌 됐던 어디가 됐던 두 번 정도는 업체하고, 예, 만나야 됩니다.
음, 음. 최소 두 번 와야 된다. 예.
예, 그래야지 첫 번째 한번 어디가 됐든 오셔서 상담을 하시잖아요.
음,
그게 일단 일, 일, 일 순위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차량 구입에 대해서는 어, 믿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끔 아버님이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저희는 뭐 그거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음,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아, 이제 그 이 영상 보고 또 계속 연락이 또 오게 있는데, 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화로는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그래도 한번 오시는 게, 어, 어, 가장, 어, 저기 뭐야, 어, 이제 뭐냐면 이제 뭘 해야 될지 결정이 쓴다는, 판단이 쓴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빠르죠, 진행이.
그죠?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그러면은 뭐 하여튼 스타렉스, 그다음에 스타리아, 오밴, 뭐 십일 인승, 십이 인승 화물, 뭐 승, 승용차 구 인승 다, 다 되는데 거기에 맞는 또 타입이 있는 거니까, 예, 사장님이 또 그걸 또 거기에 맞게끔 가격을 또 찾아주는 거고 옵션도 찾아주는 거고, 예, 제가 맞게 얘기한 거죠.
네. 예. 예. 뭐, 맞습니다. 예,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요. 뭐 정확합니다.
<laughs>
예. 아무튼 뭐 이렇게 믿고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오셔서 사전 예약들 많이 해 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음, 어, 예. 예.
또 뭐 이렇게 성원해 주시는 만큼 열심히 하는 소풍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좀 많이 좀 나갔는데 오늘은 네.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사전 예약을 통해서 네. 이제 와서 이렇게 진짜 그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 차량을 보여주시고 거기에 따른 이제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모델을 보여주셨는데 하여튼 그런 이제 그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것도 저번에 말했지만 사장님의 의무일 수도 있고 당연히, 예, 그리고 그거를 이제 빨리 이제 이해를 하셔서, 어, 우선은 이제 전화상으로 얼마에 다, 얼마 다 할 수 있냐 그거보다는 한번 전화를 주셔서 오시는 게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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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해야 될 일이죠. 예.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좀 이렇게 좀 이게 화성이지만 여기가 좀 거리가 좀 머신 분들은 좀 번거롭겠지만 그래도 짬을 내서 한번 오시는 게 좋다.
오시면. 네. 네. 뭐 서울 진료 받으러다 또 오셔도 되는 거고, 지방 분들은 또 뭐 서울에 결혼식이 있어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길이니까 그렇게 오셔도 되고, 또 일요일 날 예, 이번 주는 이제 김장을 하러 가니까, 어, 김장 피하면은 다 일요일 날 나와라.
음, 그렇죠. 어, 어, 왔다 갔다. 어, 음, 음, 아, 아, 일요일 날, <laughs> 일요일 날 나오세요?
그러면 제가 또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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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미리 전대 전화를 하고.
일요일 날 여기 혼자 막 일하고 있으면 많이들 오세요. 연락도 없이.
아, 아, 아,
예. 뭐 그렇게 해갖고 미리만 연락해 주시면 오셔서 저 혼자니까, 예, 뭐 겹치지만 않으면 제가 충분한 상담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요즘에 또 이제 이거 이제 사전 예약도 사전 예약이지만 사장님 또 이제 또 안에 저 내부 실내 뭐 인테리어 개발도 하고 또 컨셉도 잡고 이제 하시는 것도 있는데 어 그거는 또 이제 준비되는 대로 또 말씀해 주시고 오늘은 이제 사전 예약 관련돼서 스토리, 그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가장 어, 진행 과정 어떻게 해야지 빨리 어, 결정하고 판단하고 효율적으로 차를 구할 수 있는지를 이제 설명해 주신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어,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래, 진행 과정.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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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사장님 마지막으로 한번 오늘 좀 지난 좀 시간이 좀 갔는데 그래도 우선은 마무리 말씀 한번 하시고, 예, 또, 또 내일도 또 일도 하셔야 되니까, 예, 좀 늦게까지 또 계시네 오늘도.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또 아무튼 뭐 저희 소풍 캠핑카 뭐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네.
뭐 그런 또 성원에 저희가 또 힘이, 힘을 내서 어, 또 보다 좋은 뭐 서비스라든가 그런 걸 이제 뭐 제품 많이 연구하고 노력해서 좋은 또 이렇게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음, 고민하시고, 음, 음, 음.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기 바쁜 시간 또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끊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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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